라하, 오늘은 친구들이랑 웃음 참기를 해볼 거예요. 이 영상에 나오는 팔지옥을 모두 견뎌내고 웃지 않았다면 성공, 웃었다면 실패. 그럼 시작!
<laughs> 자, 아빠 날 밟고 점프를 해. 점프. 오케이.
자, 날 밟고 점프를 해. 와!
나 밀어줘. 너무 아니야. 살려줘. 잡아. 그렇지. 내려와. 잡아.
오! 야, 이거 뭐야? 야, 뭐야, 이거. 잠깐만, 나 좀 밀어버렸어, 나. 놔, 놔, 놓으라고.
났어. 더 들어가잖아.
오! 야, 무서워. 야, 잠깐만. 야, 내 얼굴. 아!
아니 왜 내 머리카락이 잡냐고.
이야, 너 이렇게 되잖아.
아, 놓으라고. 날려보라고.
야, 와!
손에 손을 잡고.
어! 아! 와! 아, 네. 됐다.
거야.
와! 아, 나.
굴르라고. 굴르라고 그냥. 와!
야.
이게 찜질 같은 효과가 있죠.
제가 또 무슨 효과 있냐고.
이렇게 갈 수가 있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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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라임아, 같이 가자. 와, 너.
넘어간다!
야, 야, 하지 마. 나 날라가.
놓으라고. 와! 아니! 와!
<laughs> 야, 날 놓으라고. <laughs> 나 놓. 놓으라고, 제발 좀. <laughs> 던지지 마. 놓으라고.
<laughs> 아이고 배야. 친구들은 어디까지 버텼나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도 꾹꾹꾹 눌러주시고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오, 바이바이.